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저는 모든 질병과 아픔으로부터 완전한 치유와 회복을 받기 위해 당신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제 몸과 마음을 가득 채운 고통을 내려놓으며 당신의 은혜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주님, 당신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온전히 회복시키고 네 상처를 고쳐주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제 마음에 깊이 새기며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주님, 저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육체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까지 새롭게 해주세요. 아픔으로 지쳐있는 저를 어루만지시고 깨끗한 새 생명을 제 안에 부어주소서. 저의 모든 세포, 모든 장기, 뼛속 깊은 곳까지 당신의 생명이 흘러들어가 완전한 치유가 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의 모든 질병과 고통을 대신 지셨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병이 제 삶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제 몸을 아프게 했던 모든 세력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소서. 주님의 보혈이 저의 혈관과 장기와 뼛속까지 흐르며 모든 악한 것들을 몰아내고 온전히 새롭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신의 손길로 만져주시고 건강하지 못한 세포들은 제거하시며 새 생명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모든 염증과 감염, 만성 질환으로부터 깨끗하게 자유롭게 하여 주십시오. 숨 쉬는 것조차 고통스러운 이 시간 속에서도 당신의 치유의 손길이 제 곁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기적 같은 치유를 제 삶에 허락해 주세요. 의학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앞에서도 당신은 능히 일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특별히 오랫동안 숨겨왔던 마음의 상처들까지도 주님께서 터치하시어 회복시켜 주소서. 아픔을 감추고 웃어야 했던 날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덮어주세요. 이사야 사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처럼 주께서 피곤한 자에게 힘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능력을 더하신다고 하셨으니 저 역시 주님을 앙망하며 새 힘을 얻기 원합니다. 주님, 독수리처럼 높이 날게 하시고 어떤 고난 앞에서도 쓰러지지 않는 굳센 믿음을 주시옵소서. 병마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당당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의 생명의 손길이 제 몸과 영혼에 깊이 스며들어 온전한 정결과 회복을 이루게 하시고 앞으로의 삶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자비와 은혜를 구합니다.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조용한 마음과 믿음으로 치유를 기다리는 인내를 허락해 주세요. 주님, 저를 다시 만져주시고 당신의 빛과 소망으로 저를 채워주세요. 이 어둠과 고통의 순간에도 당신의 사랑은 결코 저를 떠나지 않음을 확신합니다. 저는 주님의 확실한 치유의 능력 안에 오늘도 기대고 내일도 믿으며 나아갑니다. 주님, 모든 악한 세력과 질병의 공격으로부터 저를 보호해 주세요. 악한 자들의 궤계가 저희 삶을 해치지 못하게 하시고 주님의 보혈로 저를 완전히 덮어 주십시오. 좋지 않은 소문과 부정적인 생각들로부터도 제 마음을 지켜주시고 오직 당신의 음성만 듣게 하소서. 주님, 저는 건강과 회복을 넘어 당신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꿈꿉니다. 병상에 누워있을 때에도 당신의 소망이 제 가슴 깊은 곳에 불타오르게 하소서. 주님, 제 안에 심겨진 모든 악한 씨앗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없애주시고 새 생명, 새 희망, 새 건강을 심어 주옵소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인입니다. 질병과 고통은 제 인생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저는 승리자입니다. 저는 정복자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주님, 제 병과 아픔을 치유해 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건강한 몸과 영혼으로 당신의 영광을 위해 기쁘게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강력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